그 두 분의 실제 모습과 싱크로율 수치로 좀 얘기해 주신다면 몇 퍼센트였는지 역할과 실제 모습의
최소한 80%? 네, 네.
굉장하네요. 네, 정말 이 두 분의 그 정말 실제의 모습일 수도 있는 모습이 담겨 있는 영화 3월 14일 개봉입니다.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고요. 다음 질문 또 드릴게요. 요거 편만 안 들면 좀 이상해지는 질문인데 모두에게 여쭙겠습니다. 이번에는 지금만나러갑니다. 이 영화는 훈훈함을 넘어선 역대급 케미였다. 네, 맞으면 들어주시면 되고요. <laughs> 아니면은 안 들어주시면 되는데요. 안 들면 재밌겠네요. 네, 이거는 정말 역대급 케미였다. 네, 하나, 둘, 셋. 네. 정말 모두가 예상하는 그런 대답을 해주셨는데 연기하시면서 두 배우님들 정말 호흡이 잘 맞았다 하는 순간이 언제 있었을까요? 이건 진짜 호흡이 잘 맞았다. 앞에서 조심스럽게 네.
키스신이요?
키스신이라고. 네.
아니요, 이게 반대로 생각하면 예, 촬영하는 동안 이렇게 잘 안 맞았던 부분은 생각이 안 나요. 예.
그게 최고네요, 정말로. 네, 우문현답입니다, 진짜로. 네, 안 맞았던 부분이 생각이 안 나신대요. 네, 우리 감독님이 보시기에 감독님과 두 배우의 호흡은 어땠나요?
그거는 뭐 <laughs> 저야 뭐 <laughs> 맞아요.
저희가 다 맞춰드렸죠.
저는 그냥 묻어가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네, 네.
네.
굳이 뭐 아니에요 하지 않겠습니다. 예, 네. <laughs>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너무 좋은 작품 시나리오. 소지섭 씨 폰에 지금 전화가 오네요. 네. 끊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절할게요. 네. 그럼 바로 제가 다음 질문 또 드릴게요. 요 질문 괜찮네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는 데이트 무비로 요거 100% 성공한다. 하나, 둘, 셋. 네. 완전 동의해 주셨는데 그럼요. 꼭 추천해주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어떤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으신지 다양한 군들이 있을 텐데 솔로 군도 있을 테고요. 아니면 지금 막 연애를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을 테고 오래된 부부들도 있을 테고 어떤 분들에게 이 영화 추천해주고 싶으신가요?
저는 그러니까 서로 호감이 있는데 먼저 이렇게 다가가지 못하는 분들이 보면 누군가는 먼저 성을 잡지 않을까. 예.
영화를 보면서 네.
정말 상상이 되네요.
저는 가족들이 봤으면 좋겠어요. 네, 아이와 함께 봐도 좋을 것 같고요.
가족들이.
지금 함께 부부들은 어느 순간 서로의 소중함을 조금 덜 느끼게 될 때가 있잖아요.
네.
근데 저희 영화 보시면 다시 불타오르는 사랑을 <laughs> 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그죠?
좋습니다.
<laughs> 네, 모를 때.
가장 내 곁에 가까이 있지만 그 소중함을 모르는 사람과 함께 가서 보면은 정말 좋을 것 같다 하셨고요.
네. 네.
감독님은 어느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으세요?
네, 저와.